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승열반경 제8권 문자품을 계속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 문자품은 여래의 참된 성품과 해탈의 경지를 나타내는 문자의 역할에 대해서 문답을 통해서 밝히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문자품에서 말씀하기를 경에서는 아, 이, 우, 에, 오의 오음을 비롯한 14자의 모음과 자음 33자와 그 밖에 3자를 들어서 여태까지는 반자로 여겨졌던 글자가요, 부처님의 뜻에 의해서 만자로서의 의의가 있음을 드러낸다고 하는 부분까지 보았습니다. 그 각각의 글자에 대한 뜻이요, 177페이지에서부터 181페이지까지 5페이지에 걸쳐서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 부분이 너무 장황하고 길어서요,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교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자품에서는 아, 이, 오, 에, 우 다섯 음과 아, 이, 야와 아우, 포와, 암, 아, 가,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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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자, 자, 나, 또 타, 타, 다, 다, 나, 타, 타, 다, 나, 파, 파, 바, 마, 야, 라, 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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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라, 람, 로, 류, 로, 루. 이렇게 다양한 글자들에 대한 설명을 5페이지에 걸쳐서 계속 해놓고 계십니다. 각각의 기본 소리들의 의미를 아주 세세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소리의 의미를 살려 이루어진 것이 바로 다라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라니라고 하는 것은 총지라고도 하는데요. 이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다라니는 모든 공덕을 다 갖춰 지닌 존재의 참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대비주는 관세음보살의 광대원만한 대비심이 드러나는 한량없는 공덕의 세계이고요. 광명진언은 비로자나 부처님의 진여의 세계입니다.
반야주는 반야지혜를 드러내는 위없이 높은 평등의 세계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런 진언의 힘에 의해서 수억겁의 업장이 일시에 녹아내리고요. 백천삼매가 한꺼번에 갖춰지고 부처님의 지혜를 증득하며 현신의 몸으로 불신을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진언의 힘은 그것이 불보살님의 마음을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소리에는 저마다 파장이 있어서 나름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진언은 다른 소리와 달리 파장이 일정해서 사람의 의식을 고요한 곳으로 이끄는 힘이 있습니다. 불경을 범어에서 한문으로 번역할 때요, 번역하지 않는 경우가 몇 가지 있었는데요. 진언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진언은 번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뜻이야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그 소리까지 옮겨오기는 참으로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또 진언은 개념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떠난 말입니다. 어떤 개념을 없애는 방편으로도 쓰입니다. 이런 이유로 진언은 번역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진언 수행은 몸으로는 바른 자세를 취하고요. 입으로는 진언을 외우면서 마음으로는 그 소리를 놓치지 않고 듣는 것입니다. 이때 그 소리의 파장이 몸과 마음에 퍼지면서 점점 고요해지고 의식은 차츰 내면 깊은 곳으로 파고들게 됩니다. 이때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에 신경 쓰지 마시고 더욱 집중해서 오로지 진언의 소리를 놓치지 않고 들으면서 몸과 마음으로 소리가 주는 그 파장과 에너지를 느끼도록 수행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소리와 내가 하나가 되어 나도 사라져버리고 삼매에 들게 되고요. 궁극의 경지를 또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181페이지 아랫부분에서 182페이지까지 넘어가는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의 내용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숨을 들이키는 소리는 혀가 코를 따르는 소리이다.
긴 소리, 짧은 소리, 뛰어나는 소리 따위로 음에 따라서 뜻을 해석함이 모두 혀와 이로 인해서 차별이 있나니 이런 글자들이 중생의 구업을 깨끗하게 한다. 중생의 불성은 그렇지 않아서 문자를 빌린 뒤에야 깨끗하여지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성품이 본래 깨끗한 것이므로 비록 오음, 육입, 18개에 있더라도 오음, 육입, 18개와 같지 않다. 그러므로 중생들은 모두 귀의하여야 하며 보살들도 불성인 인연으로 중생들을 평등하게 보고 차별하지 않으며, 그러므로 반쪽 글자가 모든 경서, 경전과 기론, 논서와 문장의 근본이 된다. 또 반쪽 글자의 뜻은 모든 번뇌를 말하는 근본이므로 반쪽 글자라 하고, 완전한 글자는 모든 선한 법을 말하는 근본이다. 마치 세상에서 나쁜 짓 하는 이를 반쪽 사람이라고 하고 선한 일을 하는 이를 완전한 사람이라 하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이 모든 경서와 기론은 다 반쪽 글자로 근본을 삼지만, 만일 여래와 바른 해탈도 반쪽 글자에 들어간다 하면 그런 것이 옳지 않은 말이다. 왜냐하면 여래와 바른 해탈은 문자를 여인 까닭이다. 그러므로 여래는 온갖 법에 거리끼지도 않고 집착하지도 않아서 참으로 해탈을 얻었느니라. 어떤 것을 가리켜 글자의 뜻을 안다고 하는가? 만일 여래가 세상에 나타나서 반쪽 글자를 없앨 줄을 안다면 이는 글자의 뜻을 안다고 할 것이요. 만일 반쪽 글자만을 따르는 이는 여래의 성품을 모르는 것이니라. 그렇다면 어떤 것을 글자가 없는 뜻이라 하는가? 선하지 못한 법을 친근하여 닦는 이는 글자가 없다고 하는 것이며, 또 글자가 없는 것은 비록 선한 법을 친근히 하여 닦으면서도 여래의 항상하고 무상함과 늘 있고 늘 있지 않음과 법보, 승보와 계율과 잘못된 계율과 경전과 잘못된 경전과 마군의 말과 부처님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니, 이렇게 분별할 줄을 모르는 사람은 글자에 없는 뜻을 따르는 것이다.
내가 지금 글자가 없는 뜻을 따르는 것을 말하였으니 선남자여, 그대는 지금 반쪽 글자를 여의고 완전한 글자를 잘 알아야 하느니라. 네, 이와 같이 문자품은 끝으로 우리가 반열반경을 통해서, 이 열반경을 통해서 문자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반경에 오면요, 여래의 성품과 해탈의 진의는 반자를 여의고 나아가서 문자마저 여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곧 만자를 쫓아서 일체법에 걸림이 없고 집착함이 없으면 이미 반자가 없고 또한 만자도 없다고 하십니다. 때문에 글자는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글자가 없는 것이 바로 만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래의 불성은 문자를 빌리지 않고 청정하기 때문에 불성은 스스로 청정한 것입니다. 이런 뜻에서 모든 문자가 다 불성이라고 하는 것이며, 나아가서 불성은 문자가 아니고 문자가 아닌 것도 아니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문자이면서 문자가 아니므로 바로 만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문자이면서도 문자가 아니므로 그것이 완전한 글자, 만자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열반경의 문자의 진의는 하나하나가 다 문자이면서 문자가 없으며 하나하나의 문자를 열면 다 불성이고 법성과 법계 역시 이와 같아서 일체의 문자를 포함한다고 하셨습니다. 한 문자가 일체 문자임을 얻어야 한 문자가 일체 문자를 갖추게 되고요. 반자의 변두리를 떠나 만자를 이루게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경전에서는 이와 같이 될 때 여래의 항상하고 무상함, 항상하면서도 무상함, 늘 있고 또한 있지 않음과 법보와 승보와 계율과 경전 또는 마구니의 말과 부처님의 말을 분별할 줄 알게 되고 반자를 여의고 만자를 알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이런 말씀으로 제8권 문자품은 끝이 납니다. 다음은 제8권의 조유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에서 공부하신 문자품과 지금 공부할 조유품, 그리고 조유품 다음에 나오는 월유품은요, 여래의 진실한 응현을 비유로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문자품은 반자교와 만자교의 문자를 들어서 세속의 무상함과 여래의 영원함을 들었다면요. 이 조유품에서는 가린재라고 하는 새와 원앙새를 들어서 열반의 진실한 제행을 밝히고 있습니다. 문자품에서 세간의 가르침과 열반경의 여래 진실의 가르침을 반자, 만자로 비유하여 설하셨다면 이 조유품에서는 제법의 행에 입각하여 세간 행과 여래 행의 두 가지를 들어서 열반의 진의를 밝히고 있습니다. 183페이지 부처님과 가섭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가섭보살에게 말씀하십니다. 선남자여, 새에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 하나는 가린재 새요, 다른 하나는 원앙새이다. 함께 다니면서 서로 떠나지 아니하나니 괴롭고 무상하고 내가 없는 법도 그와 같아서 서로 여의지 못하느니라. 네, 이 두 새는 가린재 새와 원앙새는 암수가 항상 같이 다닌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거와 같이 괴롭고 무상하고 내가 없는 법도 그와 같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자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괴롭고 무상하고 내가 없는 법이 저 원앙과 가린재새 같다 하나이까? 선남자여, 다른 법이 괴로움이요, 다른 법이 낙이요, 다른 법이 항상함이요, 다른 법이 무상이요, 다른 법이 나요, 다른 법이 내가 없음이니 마치 벼가 삼이나 보리와 다르고 삼과 보리는 또 콩, 조, 감자와 다른 것 같으니라. 이런 여러 가지가 움트고 싹이 나고 내지 꽃과 잎이 모두 무상하거니와 열매가 익어 사람이 사용할 적에는 항상하다 한다. 왜냐하면 성품이 진실한 까닭이니라. 세존이시여, 이런 것들이 만일 항상하다면 여래와 같나이까? 선남자여, 그대는 그런 말을 하지 말라. 왜냐하면 만일 여래가 수미산과 같다 하더라도 겁이 무너질 때에 수미산은 무너지지만 여래가 어찌 무너지겠느냐. 선남자여, 그대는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말라. 모든 법이 열반을 제외하고는 하나도 항상한 것이 없나니 세간법으로 말함으로 열매가 항상하다는 것이니라. 네, 이 경에서 들고 있는 가린재라고 하는 새는요, 사라가린재라고도 하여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원래 사라라고 하는 거는 쌍, 사라쌍수 들어보셨죠? 예, 사라는 쌍이라는 뜻이고요. 가재는 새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혹은 이 사라는 견고함 또는 새의 한쪽을 나타내고 린재는 다른 한쪽을, 또는 사라가 일척을, 린재가 다시 일척을 나타낸다고도 합니다. 그 밖에 린재를 천학, 하늘 천자를 써서요, 하늘의 학이다 라고 하기도 하고 안학살이라고도 번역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용한 사라가린재도 원앙과 같이 항상 암수 한 쌍이 함께 날아다니고 함께 쉬고 서로 떨어지지 않고 동행한다는 뜻에서 우리가 세간에 분별해 보고 있는 생사와 열반을 동행으로 보는 열반의 경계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문자품에서는 세속의 교설과 열반의 교설에서 상, 항상 상자와 상과 무상, 또 아와 나아자, 아와 무아 등을 설했습니다. 이제 조유품에서는요, 이러한 교설에 입각해서 열반의 네 가지 덕을 세속의 행과 여래의 행으로 설명을 합니다.
곧 가린재새나 원앙새가 암수가 항상 동행하듯이 일체법이 영원하다는 것과 무상하게 돌아간다는 것이 서로 여의지 않으며 세상의 생사고와 열반의 락에 있어서도 서로 그 둘이 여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생사는 무상하고 부처님 경지는 불과는 영원하다고 취해본다면 불가와 생사는 서로 다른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곧 세간에서는 생사를 무상하다고 관하고 열반이 영원함을 알지 못하고 열반을 영원하다고 관하고 생사가 무상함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부처님의 유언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경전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형성된 것은 모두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